지금 말씀드리는 순간 러시아 연구진이 최신 긴급 소식입니다. 30분 전에 러시아 연구진이 지금 뭔가 하나 또 보여내려고 하고 있어요. 러시아 연구진이 원래 월요일 날 상온 제로저항 논문을 발표하겠다고 했는데 갑자기 조용히 있다가 38분 전, 지금 현재 새벽 3시거든요. 8 광복절 새벽 3시, 아침에 오지 않았죠. 광복이 아침에 오기도 전에 러시아 연구진이 갑자기 자신의 샘플을 자랑하고 있어요. 뭔가 오늘 한번 뭔가 보여주겠다는 것 같은데 지금 일단 한국 시간으로 새벽이고요. 구독한 사람들한테만 이걸 보여주겠다고 지금 농담을 하고 있어요. 이분이 처음에 비트코인 자기 후원해달라고 난리쳤는데 결국 후원 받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분이 러시아 연구진이 돈을 좀 벌 줄 아시는 분인가 본데 어쨌든간 지금 뭔가 가지고 있는 거 보니까 장난이 아닌 것 같은데 좋아요 한번 누르고 시작할게요. 좋아요 한번 누르고 바로 I was here. I was here가 뭔 뜻이냐면 내가 이곳에 있었다. 바로 남겨주죠. Reply 한번 남겨주고 send now. Blue mark 돼 있죠. 접니다. 참고로. 그러니까 러시아 연구진이 한번 보여줄 것 같아요. 원래 월요일날 보여준다 했었는데 하루 이제 지나고 38분에 지금 잠에서 깼나 본데 장난이 아니네요. Notification 한번 볼까요? Notification 별거 없었고 러시아 연구진이 지금 기습 발표를 했기 때문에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8월 15일 한국 광복절에 러시아 연구진이 지금 대발표를 앞두고 있어서 굉장히 긴장감이 높아지고 있어요.